근데 전화 연락 주신 데는 지금 어디십니까? 정확한 명칭이?
아, 저희는 나이스 디엠비의 실사 협력업체입니다. 제가 저, 저 연락처가 다 들어있거든요.
나이스 디엠비.
예, 나이스 디엠비.
여기는 뭐 어떤 곳을 하는 곳입니까?
여기 은행에서 신용평가 요청을 해서 신용평가를 해서 은행에서 통보를 해주는 신용평가 회사입니다.
네. 아, 신용평가회사.
네.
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기업은행에서 의뢰했네요.
네네네. 네.
네, 제가 안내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로 보내주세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이게 통화를 했듯이 이제 같이 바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지금 이제 대출을 우리가 지금 신청을 해놨고, 음, 그걸 이제, 어, 신용평가 같은 회사에서 이제 우리 회사를 평가한다고 여러 가지 이제 자료를 주는 상황이고, 그 중에 이제 한 군데에서 지금 연락이 와서 지금 통화를 한 겁니다. 뭐 이억 이천 정도는 지금 뭐 결정이 돼 있어서 뭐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 어, 그 이율을 지금 이 점 오삼 정도의 이율인데, 기업은행 담당자가 이 이제 기업 여기 심볼 통해서 이제 좋은 평가를 받으면 이자 대출률을 좀 낮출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어, 다시 한번 여기다가 그 의뢰를 해서 기술력에 대한 평가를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아서 이자율을 좀 낮춰서, 확정은 됐지만 이자율을 낮추는 부분을 좀 진행을 하려고 지금 통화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간에 이제 그런 게 요즘 최근에 많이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공부를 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돈이 생기잖아요. 여러분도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억이라는 돈이 생겼다. 그럼 이제 이 이억이라는 돈을 어떻게, 이게 공짜가 아니잖아요. 공짜가 세상에 어디가 있습니까? 결국은 갚아야 되는 거죠. 이자가 좀 낮, 낮냐 높냐 이제 이 차이인 것 뿐이지. 그럼 이 돈이 이제 시간 지나면 이자는 내야 되고 원금은 갚아야 되는 상황인데, 그럼 이제 발등에 불이죠. 간단하게 해서 이걸 갚아야 되니까 이것보다 돈을 더 훨씬 더 불려놔야 이자를 내고 갚아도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지금 이제 이거를 어떻게 불려나갈까, 이제 이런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재미있는 게임에 난 돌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 근데 이제 굉장히 이제 설레요. 솔직히 얘기해서. 한편으로는 뭐 굉장히 좀 막중한 어떤 부담감도 없, 없, 없잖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그 어떤 이제 새로운 것을 좀 해야 된다는 그것 때문에, 음, 상당히 또 설레기도 하고 뭐 공부도 하게 되고 뭐 아주 집중되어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자, 그렇듯이 여러분들한테도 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자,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불려나가야 되는 막중한 어떤 부담감과 설렘과 더, 더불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 직장 생활이라는 것도 잘 생각을 해보세요. 단순하게 일을 해서 돈을 번다 이런 건 아주 저차원적인 거고, 여러분들한테 뭘 맡겼잖아요. 그러면 이 달란트를 돈이 투자가 되는 건 아니야. 자기 노동력과 시간이 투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시간을 활용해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것인가, 이런 좀 뭔가의 그 그런 차원에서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이 일하는 것이 많이 좀 다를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죠. 근데 요즘에 이제 이상한 그 직장의 흐름이 그냥 뭐 일을 해서 노동의 대가를 받는다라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머물러 있어서 자기의 생명력, 자기의 어떤 그 안에 있는 지금보다도 훨씬 더 강한 그 무엇들이 발휘가 안 되는 어떤 무슨 공산주의자처럼 그렇게 좀 만들어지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이제 그 뭐 대장동 사건이 다 들어봤죠. 이게 잘 들어보면 이게 곧 맞는 말 같은데 그 여러분들 잘 그, 그런 걸 이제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게 아주 민감한 부분이 솔직히. 나라 민간한테 다 수익이 갈 거를 정부에서 그 확실하게 이제 이득을 취해서 이거를 시민들한테 나눠주는 사업을 하겠다고 해서 다 가져왔다. 이러면 이제 굉장히 좋은 얘기 같잖아요. 근데 그게 사회주의고 공산주의야, 간단하게 해서. 그럼 거기에 생겨서 나타난 비리가 또 엄청나게 나온 거야, 간단하게 해서. 그 취지는 좋을지는 몰라도. 지금 상황이 그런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가장 바람직한 거는 자유의 의지에 맞춰서 뭔가를 생명력을 발휘해서 다 자기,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 이익을 최대한대로 가치를 높일 수 있게끔 발휘해 놓고 그 다음에 그것이 공동의 어떤 이득이 될 수 있게끔 조율하는 부분은 좀 필요하겠죠. 그게 이제 우리 조그마한 조직에서부터 좀 해 나가야 될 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오늘 이 부장이 지금 어떻게 뭐 코로나를 언제,
네, 오늘 오후 네 시에 라서 한 세 시.
음, 그러면 이제 발주나 그 내일 또 저기 좀 쉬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발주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이게 다 되고 있습니까? 지금 어떻게 시스템 문제는?
지금 이제 내일 하루만 좀 대표님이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괜찮으시면.
아, 내가 있으면 좋겠다.
네. 왜냐면 또 여기도 물건 싸고 해야 되는데 발주까지 하면은 오히려 또 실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오- 아직 오주임이 하기에는 너무 이게 거래처도 많고 물건 모르는 것도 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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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네.
그럼 이제 오늘 발주까지는 특간을 하고 그 뒷이어를 내일은 내가 좀 하는 걸로 하자.
네, 오늘 것까지는 제가 해놓고 가고, 네, 네, 하루 정도.
음, 음. 오케이, 그럼 그렇게 합시다. 그래서 문제가 없도록 잘 진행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상황이 그렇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빠, 그러니까 회사라는 거는 내가 빠져도 누군가는 할 수 있는 시스템, 또 여기가 빠져도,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본인만 열심히 하면 안 되는, 되는 게 아니고 본인이 없더라도 여기가 다른 사람이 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것이 최고의 리더십이에요, 솔직히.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죠? 본인 빠져서 이제 하면 본인도 부담스럽고 다른 사람은 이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만들어 있는 거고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끊임없이 그거를 좀 만들어내야 된다. 지금 이제 뭐 하여튼 그 상황들은 이제 그렇게 좀 파악은 됐으니까 그렇게 진행해서 우리가 좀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